제가 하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한 번! 두 번! 아, 소마야, 저 정신 차려라! 아니, 아니, 씨발, 다 썼네, 그냥. 있는 게 없네. 아, 그냥 플랜 보자. 너무 못한다. 이건, 윙가디움 레비오사. 세 번! 네 번! 다섯 번! 이기만! 아이, 대단히 나갔잖아! 전진 모습 보였잖아! 와, 전진 모습 보였잖아! 씨발! 봤잖아요, 방금! 했잖아요! 아니, 전진 모습 했잖아요! 보였잖아요!
덕만이 화이팅!
감사합니다, 회장님! 너무나 큰 도움이 되었어요! 눌렀잖아! 아니, 눌렀... 아니, 이게 바로 안 나가는 게 진짜 말이 안 돼.
형 나는 말도 이쁘게 하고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는데 나 어때?
아,
난 형 인성이 개씹쓰레기라도 잘 고쳐서 살 자신 있어. 쭈.
너는 형이라는 거부터가 이미 탈락이야. 어? 거기다 남자친구 있어, 임마. 갑... 휴. 해명하고 왔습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
어머니한테 커밍아웃도 했으니까 우리 그냥 사랑하자.
뭘 커밍아웃이야! 어! 아니, 화, 화난 친구 같은데? 허? 아니, 그 다음에 이제 사촌들이랑 한번 가보고.
두 번 가본 것 같은데, 두 번. 나 안 가봤어요. 왜요? 저랑 같이 가시려고요? 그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. 네. 그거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아, 근데 죄송해요. 갈 생각이 없어서. 이기마스! 돌려줘! 오씨! 최대한 못해볼게! 하여튼간 귀여워. 귀여워, 능력 쓰는 거 보면은. <laughs> 딴 데 가는 거 봐라! 참나 진짜. 굳이 좀 얘기를 하자면은 아침에 방송하시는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그분이 이제 블라이트일 때 나를 만났나봐. 근데 나처럼 블라이트 상대 잘하는 사람 처음 보셨나봐요. 동만님 보면 방을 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두 분! 아, 누군지, 누군지는 말 못하지. 뭐?
이 오버워치 하는 꼬라지 보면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다.
뭘 맞춰? 아, 친구야! 나 샷건은 잘 쏴, 임마. 어? 너 뭐 알아? 실제 총하고 그거하고 같니? 블라이트야, 네 실력으로 다 못 잡는다고. 내가 너만 상대해봤겠니? 오케이. 한 대는 그냥 맞아주죠. 데드하드 있으니까. 발전기 빠르기! 발전기 빠르기! 커버해줘, 커버해줘. 센스 좋아, 센스 좋아, 이 친구. 센스 너무 좋아. 한 바퀴 데드네! 야, 그거 내 거야. 아니, 친구야! 어? 이거 남자 픽이에요? 어? 남자 픽인가 본데? 아! 페이크 어땠어? 페이크 어땠어? <laughs> 바로 딴 데 가는 거 무서워. 한 번 더? 어? 이러면 안 낚였어요? 이기마스! 언제까지 돌래? 게임 끝날 때까지? 뭐 끝나긴 했네. 에이, 블라이트 상대가 어렵나요? 나 진짜 모르겠다. <laughs> 아니, 어...
누나상 꿍뻥 누나상 꿍뻥 누나상 꿍뻥 누나상 꿍뻥 누나상 꿍뻥 누나상.
씨발 새끼가. 아니, 왜 안 맞아?
문 열어줘! 문 열어줘! 안 된다고! 아, 안 된다고! 아, 나 존나 잘하는데. 미친놈인데, 이거? 넌 이게 맞지? 어? 넌 이게 맞지, 임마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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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어? 토구 어떡해? 토구 어떡해? 어? 회장님 좀 더 왼쪽으로! 어? 오케이. 회장님 좀 더 왼쪽으로! <laughs> 아, 아, 나한테 오는 거, of course 너무나 좋아요. 들어가죠! 딱! 한 분! 여기 두 개다. 어? 어? 그냥 때려버리네. 예상을, 이건 예상을 했던 부분이에요. 넘는 거 존나 빠르다. 이 미친 수준이다. 와. 아니, 아니, 아, 나 진짜 나 미치겠다. 나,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 나 진짜 미치겠다. 두 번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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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말리지 마, 말리지 마! 나 말리지 마! 생쇼를 해라, 임마. <laughs> 으아! 으아! 아! 세 번! 와, 잘 따라와, 잘 따라와! 존나 잘 따라와! 오! 내리면 안 돼. 아이고, 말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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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린다. 말린다, 말린다. 아, 넘는 거 개빠르네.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뭐, 너무 너무 바로 튼 거 아니야? 우리 정글 어떡해? 뭐야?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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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알았지? 진정해야 돼. 네버! 야, 한 번씩이라도, 야, 한 번씩이라도 넣자. 욕심 부리지 말고 한 번씩이라도 넣자. 그게 맞다. 돌려줘! 윙가디오 레비오사. 다섯 번! <laughs> 여섯 번! <laughs> 일곱 번! <laughs> 어, 죽지만 말자! 응? 죽지만 말자! 아, 무서워요. 나 너무 무서워요. 어떡해? 나 너무 무서워요! 나 너무 무서워요! <laughs> 진정해줘. 아, 진짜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진정해! 진정하라고, 임마! 어, 본, 야! 아홉 번! 야! 열 번! 오케이. 문위치 확인. 문위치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게 없단 말이야. 일단 저기 두 개거든? 아, 오케이. 아, 달려, 괜찮아, 달려도 돼, 달려도 돼, 달려도 돼, 달려도 돼. <laughs> 달려! 나 호프 있어! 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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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지랄이야, 왜 지랄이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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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왜, 왜? 아, 무섭게 왜 그래, 진짜! 아, 나갈 사람은 나가야지! 아, 제발 말게, 말게, 말아줘. 으악! <laughs> 오케이! 아니, 저기 겐지 존나 잘함.
네가 못하는 거야, 병신아.
어, 왜 욕을 하세요? 신고할게요. 어, 뭐야! 어, 이 쭈꾸미 뭐야? 깜짝 놀랐네. 아이, 아니, 좀 이렇게 한 대 쳐맞는 버릇을 고쳐야겠어, 내가. 어? 아, 초반부터 살기 싫어, 싫은데 이게. 다가오지 말아줘, 나 무섭다!
내 무섭다! 와, 뭐야? 어? 뭐야, 너 여기까지 왔어? 언제? 아, 너 무섭다? 어, 어, 렉 뭐야, 렉 뭐야. 와! 너 왜 이렇게 무섭니, 애가? 어? 조금 해가지고. 어, 그것도 확인했다, 너. 아, 조그만 게 존나 무섭네, 진짜. 어? 으아! 진정해! 진정해! 아! 싸대기. 홀리 쉣! <laughs> 와, 진짜 무섭게 왜 그래, 얘가? 어? 너 너무 급한 거 아니니? 어, 아니, 지랄을 진짜 적당히 해야 진짜. 내 무섭다, 얘들아! 어, 잠깐만. 어, 야. 나 티백날 여, 여유도 없어, 지금. 와, 깜짝이야. 아니, 왜 여기로 와, 케이트야! 아니, 쟤 나한테 오잖아! 아니, 쟤 나한테 오잖아! <laughs> 잘 가라! 어때, 힘들지? 여러분, 그, 턱 꺾는 애들 특징이에요, 이거. 아, 얘야. 얘 많이 급한데? 어? 너 많이 급하다, 지금? 게임 좀 힘들지? 얘도 직진? 능력 쿨 챘을 거예요, 이제. 어? 근데 오히려 좋은 게 어차피 대단하면 써야 되거든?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나한테 어그로 끌게 한 거야. 이거 지금 좀 좋은 거예요. 되게 나빠 보이지만 되게 좋은 현상이에요. 그렇지. 이거 괜찮아. 이끼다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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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좋아. 아니, 진짜 생각보다 좋아. 아니, 생각보다 좋아. 아니, 문 열어! 아니, 문 열라고! 아니, 문 열라고, 문! 아니, 바보들아! 아니, 문을 열라고! 나 진짜 환장하겠다.
여기서 놓아야 돼. 여기 최대한 여기서 놓아야 돼. 뒷목 잡, 뒷목 잡, 어, 뭐야? 아, 아. 아니 얘네 뭐해 여기서? 나 커버하지 마! 나 괜찮아! 써라, 능력 써라. 능력 써라! 이끄다! 오케이! 야! 오케이!